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0장 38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0장 38절 말씀을 제가 봉독할 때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하나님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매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아멘. 다 함께 사도행전 10장 38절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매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나사렛 예수라는 표현을 사용하십니다. 나사렛 땅에, 유대인 땅에, 팔레스타인 땅에 옛날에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는가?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는가? 무슨 말입니까? 나사렛 땅은 아주 척박한 땅이고 아주 못 배운 땅이고 아주 촌스러운 그런 동네였다라는 말 아니겠습니까? 거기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는가? 거기서 무슨 좋은 것이 나겠는가? 그런 말이 있을 만큼 나사렛은 아주 좋지 않은, 평이 좋지 않은 그런 동네였는데 바로 그 나사렛 예수에게 하나님은 능력과 성령을 기름 붓듯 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외모로 하나님은 사람을 평가하지 않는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내가 어디 출신인지, 얼만큼 공부했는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할 수 없는지, 내가 어떤 배경에서 자랐는지가 하나님 입장에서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중요하게 생각하시겠습니까? 나의 배경을 중요하게 생각하시겠습니까? 내 조건을 중요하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이 모든 만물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내 조건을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생각하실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사렛 예수에게, 그 나사렛 사람 예수, 그 촌뜨기 청년, 시골 청년 예수에게 능력과 성령을 기름 붓듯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아무나 아무나 시골 촌뜨기 청년에게 능력과 성령을 기름 붓듯 하시는 게 아닙니다. 누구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시느냐 하면 뒤에 나옵니다. 이 기름을 부었다라는 말이 여기서 키워드가 됩니다. 기름을 부었다. 여러분, 누구에게 기름을 붓습니까? 옛날에 구약에 누구에게 기름을 부었습니까? 왕과 선지자와 제사장에게 기름을 부었죠. 기름이라는 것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왜 기름을 붓습니까? 그들을 하나님의 종으로 구별할 때 왜 기름을 부었습니까? 기름이라는 것은 구별되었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기름은 물과 절대로 합쳐지지 않지요. 아무리 저어도 기름은 물과 합쳐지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 이 왕과 선지자와 이 제사장은 세상으로부터 구별되어서 하나님께 속했다는 그런 의미로 기름을 붓는 것입니다. 세상으로부터 구별되어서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더 이상 세상과 합쳐지지 아니하고 세상과 벗하지 아니하고 세상과 하나 되지 아니하고 세상으로부터 구별되고 떨어져서 하나님께 하나가 되었다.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벗이 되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의미에서 기름을 붓는 것입니다. 기름을 부으니까 여러분, 이 땅에서 구별되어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하나님과 동행하면 능력이 생기겠습니까? 힘이 생기겠습니까? 우리는 이 땅과 하나가 되고 이 땅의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이 땅의 도움을 받아야만 능력이 생긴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성경은 이 땅과 구별되는 순간 능력이 생긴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울이 기름 부음 받은 후에 힘을 내어서 적군을 무찌르고, 선지자들이 기름 부음 받은 다음에 담대하게 힘을 내어서 저 악한 자들 앞에서 하나님 말씀을 담대히 외치고, 왕들이 제사장들이 기름 부은 다음에 담대히 담대히 힘을 내어서 이 땅에 복음을 전하고, 목회자들은 목사 안수를 받으면 힘이 나가지고 담대히 담대히 복음을 외칩니다. 목사가 되기 전에는 무서워서 두려웠는데 목사 안수를 받으면 이제 겁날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담대히 담대히 고함도 지르면서 말씀을 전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다시 말해 구별은 힘이다. 구별은 능력이다. 이 땅과 구별되는 것은 이 땅과 함께하지 않고 이 땅과 벗하지 않고 이 땅과 다른 원리로 살아가는 것은 바로 우리의 힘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성령은 어떤 영입니까? 거룩한 영이죠. 구별된, 이 거룩이라는 말은 구별되었다는 말입니다.
거룩한 영입니다. 성령은 거룩한 영입니다. 내가 이 땅과 구별되어서 하나님 편에 섰을 때, 내가 이 땅과 벗하지 않고 하나님의 벗이 되었을 때 성령이 내게 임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 땅과 벗이 되어서 이 땅과 함께 살아가고 이 땅의 재미와 쾌락에 쩔어서 살아갈 때 성령은 결코 나의 벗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결코 나와 함께 하시지 않습니다. 내가 이 땅과 구별되어서 하나님 편에 설 때, 하나님과 벗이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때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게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제가 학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늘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이 아이들에게 성령의 능력을 주시옵소서. 왜냐하면 성령의 능력이 없이는 언어의 장벽을 극복할 수가 없어요. 언어의 장벽은 반드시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 극복되었죠. 그 사람들이 방언을 하면서 언어의 장벽을 극복하였죠. 언어의 장벽은 성령의 능력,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만 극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면서도 많은 사람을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이 아이들에게 하나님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해 주셔서 이 아이들, 특별히 예수 믿는 아이들, 이름 보면 압니다. 예수 믿는지 안 믿는지 이름 보면 알아요. 예, 예진이 예수 믿습니다. 여러분. <laughs> 하유리 예수 믿습니다. 여러분. 예, 하은이 예수 믿습니다. 하나님 은혜입니다. 예, 하람이 예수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예, 그 아이, 특별히 그 아이들을 보면서, 그 친구들을 보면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 예수 믿는 친구들, 하영이 예수 믿습니다. 예, 보면서 하나님, 이 아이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이 아이들이 탁월한 탁월한 그런 능력으로 이 땅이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세상이 감당할 수 없고 세상이 감히 따라올 수 없는 그런 능력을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런 아멘을 해야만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십니다. 우리가 그런 능력을 받아야 됩니다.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고 달려들면 안 돼요. 감히 넘볼 수 없는 능력을 가져야만 이 땅에서 우리가 승리하고 평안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아, 뭐 별거 아니네. 한번 나도 한번 해보지 뭐. 이렇게 덤벼들면 안 돼요. 차원이 다른 그런 수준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근데 이 예수님께서 그래서 나사렛 예수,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하죠. 그리스도란 말은 헬라어로 기름 부음 받은 자이고 히브리어로는 마시아흐, 메시아라고 이렇게 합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 예수님께서 구별되었죠. 그래서 성령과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예수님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기름을, 능력과 성령을 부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가 어떻게 했습니까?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다고요? 선한 일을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선한 일. 여러분, 착한 일을 하십니까? 요즘 착하다는 말이 더 이상 칭찬이 아니죠. 옛날에는 그게 칭찬이었습니다. 참 착하다. 참 저 아이 참 착하다. 근데 요즘은 착하다는 말이 칭찬이 아니죠. 너 너무 착해. 너 너무 착해. 여러분, 이게 칭찬입니까? 칭찬 아니죠. 그죠? 순진하다는 말이죠. 어리석다는 말이죠. 이 땅이 얼마나 악한 땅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했다고요? 선한 일을 행하셨다. 착한 일을 행하셨다. 이게 바로 예수님의 사역이었습니다. 능력과 성령을 충만히 받은, 기름 붓듯 받은 예수님의 사역이 바로 착한 일을 하는 사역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착한 일을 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됩니다. 착한 일을 해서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착한 일을 했다고 구원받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구원받은 사람은 반드시 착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러하셨고 하나님께서 그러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라고 구약의 계속 시편에서 찬송하죠. 하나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인 우리는 하나님의 그 성품을 닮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면서 마귀를 닮아가면 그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의 그 성품, 긍휼과 자비의 그 성품을 닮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두루 다니시며 그 나사렛 땅을, 그 팔레스타인 땅을 두루 다니시며 유대 땅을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도 두루 다니면서 선한 일을 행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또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한 가지 있어요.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다. 그렇게 말합니다. 마귀에게 눌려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마귀가 누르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마귀가 어떤 방식으로 사람을 누르고 있을까요? 어떤 사람은 마귀가 자기를 누르고 있는지도 모르는 그런 사람이 있지만, 마귀는 어떤 방식으로 사람을 억압하고 누를까요? 마귀에게 별명이 두 가지 있습니다. 마귀에게 별명이 두 가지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우리 요한복음 8장 44절 말씀 주보 뒤에 나옵니다. 한번 볼까요? 요한복음 8장 44절 말씀 주보 뒤에 나옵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아멘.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들의 출생이, 그들의 본질이 바로 마귀의 자녀다라고 예수님께서 정죄하시는 것입니다. 마귀의 자녀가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있고 마귀의 자녀가 있습니다. 이 마귀의 자녀들은 어떤 일을 행하냐면 살인한 자요. 마귀가, 그 아비 마귀가 그 욕심대로 하기 때문에 그 아비 마귀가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마귀의 별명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살인자요, 두 번째는 거짓말쟁이입니다. 마귀는 거짓말을 통해서 사람을 죽이는 그런 존재입니다. 이 마귀의 역사에 억눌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마귀의 역사에 눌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 거짓과 살인을 일삼는 사람입니다. 그가 바로 마귀에게 억눌린 사람이고 마귀의 자녀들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 마귀의 자녀들을 구원해 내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다 이렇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마귀에게 눌린 이 삶을 벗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진리의 말씀을 의지하고 사람을 살리는, 살인자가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사람들이 될 수가 있을까요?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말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요, 가급적이면 이 white lie, 흰 하얀색 거짓말도, 선한 의도로 하는 거짓말도 자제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거짓말이라는 것은, 거짓말은 바로 마귀의 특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귀의 별명이 거짓말쟁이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진실을 말하고 진리를 말하고 바른 말을 하고, 내게 조금 손해가 될지라도, 내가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내가 진리를 말하면서 주님 편에 서기를 원해야 되겠다 하는 거죠. 두 번째 마귀의 특징은 바로 살인하는 것이죠. 사람을 죽이는 것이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사람을 살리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사람을 죽이면 안 되고 사람을 살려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하면 사람을 살릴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저 죽이는 마귀에게 억눌려 있는 사람들을 살리는 사람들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바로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신 일이다. 두루다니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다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성경이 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바로 예수님처럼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했는데, 구별되었는데 두루 다니며 선한 일을 행하고, 그리고 마귀에게 눌린, 거짓과 살인하는 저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시는 그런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다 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나는 하나님과 함께한다고 말하면서 마귀를 따라다니면서 하나님과 함께한다고 말하면 안 되겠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처럼 살아가고 예수님께서 하신 그대로 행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다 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야고보서 4장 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보 뒤에 나옵니다. 야고보서 4장 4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아멘. 한 번 더 읽습니다. 시작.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아멘. 이 간음한다는 말은 바로 두 남편을 섬긴다는 그런 말입니다. 다시 말해 세상도 섬기고 하나님도 섬긴다는 그런 말입니다. 세상과도 벗이 되고 하나님과도 벗이 되고 이 땅에서도 잘 살고 천국에도 가고 하는 그런 욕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세상과 벗되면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하나님과 벗되면 세상과 원수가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 이 두 주인을 함께 섬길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맘몬을 함께 섬길 수 없다고 말하고 있어요. 세상과 벗되는 사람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하나님과 벗되는 사람은, 친구 되는 사람은 세상과 원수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과 벗되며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며 살고 있습니까? 예수님처럼 구별되어서 하나님께 붙어서 성령과 능력으로 힘입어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과 벗되어 살고 있습니까?
세상이 즐거워서 세상의 쾌락과 즐거움을 쫓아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둘 다를 얻기 위해서 양다리 걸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경은 그럴 수 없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가 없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든지, 그래서 하나님과 벗되든지, 세상을 좋아해서 세상과 벗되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로 17절에 우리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이를 네게 알게 하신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아멘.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 당신은 주님이십니다. 저 맘몬이 주가 아니라, 세상이 주가 아니라, 돈이 주가 아니라 누가 주님이라고요? 예수님께서 주님이시고, 예수님께서 창조주이시고 통치자이시고 심판주이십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전부이십니다. 라고 베드로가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이 땅과 벗대는 게 아니라 예수님과 벗대고 하나님과 벗대기를 소망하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칭찬하시는 거예요. 바요나 시몬아, 요한의 아들 시몬아, 다른 데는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를 네게 알게 하신 것은 내가 이 사실을 알았구나. 내가 주이고 하나님과 벗대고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된다는 사실을 너가 알았구나. 이를 내게, 그러나 이를 너에게 알게 하신 이는 바로 혈육이 아니라, 사람이 아니라, 내 친구나 부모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죠.
아멘.
그리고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땅과 벗하며 살아가는 그 사람이 복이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과 벗하며 살아가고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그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받으며 선한 일을 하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는 그 길을 걸어가는 너가 복이 있다는 거죠. 이 땅의 즐거움과 쾌락을 따르는 자가 복이 있는 게 아니라 그 좁은 길, 그 생명의 길, 예수의 길, 하나님과 함께하는 길, 성령과 능력에 구별된 그 길을 걷는 너가, 걸어가는 너가 복 있는 자이다 라고 성경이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사실 앞에서 선택해야 됩니다.
성경이 말하는 복 있는 길을 선택할 것이냐, 아니면 세상과 벗되는 하나님과 원수되는 멸망의 길을 선택할 것인가. 이 심판주 하나님께서 미워하시고 가증스럽게 여기시고 원수처럼 여기시는 이 땅과 벗하며 살아갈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요, 우리 예수안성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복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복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 길은 아무나 갈 수 없는 길입니다. 하나님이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를 너에게 알게 하신 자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알게 하셔야만 이 길을 알 수가 있어요. 사람이 아무리 이야기해도 알 수가 없습니다. 말을 듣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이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셔야만 이 길을 걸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하나님이 너를 택해서 이 길을 알게 하셨기 때문에 이 좁은 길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길을, 이 구별된 길을, 이 땅과 원수가 되고 하나님 편에서는 하나님의 친구가 되는 이 길을 내게 알게 하신 그 하나님 때문에 네가 복이 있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이 복 있는 길로 걸어가시겠습니까? 기꺼이 이 땅과 원수가 되고 하나님의 친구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래서 영원한 복락에, 영원한 천국에 심판주 하나님께서 평가하시는 그 평가에서 좋은 점수를 받아서 영원한 천국의 기쁨 가운데 살고자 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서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의 책망을 받고 하나님께서 미워하시고 가증스럽게 여기시는 그러한 처지의 삶을 살아가시겠습니까? 제가 이렇게 목 놓아서 이렇게 외치지만 하나님께서 알게 하셔야만 이 길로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이 길을 알게 하신 이는 바로 혈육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다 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예수안성교회 모든 성도들은 이 무더운 더위에도 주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모두가 주님께 칭찬받는, 주님과 함께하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하고 말씀하신 그 축복에 참여하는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